사회·문화 현상의 의미와 특성, 기출 문제 분석 한번 같이 해봅시다. 어떤 부분을 대비해야 되는지, 먼저 첫 번째로 자연현상과 사회·문화 현상을 구분하는 방법을 우리가 잘 숙지해야 됩니다. 즉, 인간의 의지나 가치가 개입되어서 나타나는 현상은 사회·문화 현상, 그렇지 않은 것은 자연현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주체가 누구냐를 가지고 구분하면 쉽게 구분이 되게 됩니다. 사람이 했으면 사회·문화 현상, 사람이 아닌 다른 존재들이 했으면 여기는 동물, 다른 동물도 또 해당됩니다. 그리고 미생물도 포함되고, 이런 것들이 했다면 그것은 자연현상이다. 두 번째로 자연현상과 사회·문화 현상 특성의 차이점을 숙지해야 됩니다. 어떤 점에서 차이가 나는지, 예를 들면 보편성, 특수성 이런 것들이 있죠. 가치 함축적, 몰가치적 이런 것들. 세 번째로는 공통점을 숙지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연구 방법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그 예라고 볼 수 있죠. 그렇게 됐을 경우 비교하는 차이점은 가치 함축성, 몰가치성, 인과관계는 개연성, 그럴 가능성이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확률성, 즉 예외가 존재한다는 것. 반면에 자연현상은 필연성, 조건이 갖춰지면 반드시 발생한다라는 것, 확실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존재 양상을 보게 되면 보편성도 있지만, 즉 제일성으로부터 비롯되는 거죠. 사람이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가지는 성향 때문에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제일성이라 하고, 그 제일성이 있기 때문에 보편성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상대성으로부터 비롯되는 특수성, 서로 다른 조건이죠. 자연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회문화적인 환경이 서로 다르다는 것, 그로 인해서 특수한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 반면에 자연현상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항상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배법칙은 사회문화 현상은 당위, 마땅히 뭐뭐 해야 된다, 뭐뭇을 했어, 목적을 위해서, 규범, 이런 것들이 거기에 해당되는 것이고, 자연현상은 있다 없다로 구분되는 겁니다. 있다 없다, 참 거짓으로 구분할 수 있는 것이 자연현상입니다. 반면에 사회문화 현상은 참 거짓으로 구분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복락의 키는 백구십 센티미터이다. 이것은 딱 참 거짓으로 구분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그러한 명제는 존재 법칙이라는 겁니다. 반면에 이복락은 착하다, 이런 것들은 있다 없다로 구분할 수 없죠. 그래서 당위 법칙이라는 겁니다. 반면에 자연현상은 인과, 원인과 결과의 관계, 조건이 형성되면 반드시 발생하는 필연의 관계에 있다는 것. 그리고 공통점은 뭐냐? 인과관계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대체로 사회문화 현상은 인과관계가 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타나죠. 그렇죠? 그래서 좀 상관관계, 상관계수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 자연현상은 반면에 이렇게 딱 직선으로 법칙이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보편성이 존재하는, 사회문화 현상에서도 보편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제일성으로부터 비롯되는 공통된 그러한 성향으로 인해 가지고 나타나는 것들 보편성이죠. 경험적 자료 수집이 가능해집니다. 그렇죠? 사회문화 현상도 경험적 자료를 수집할 수 있고 자연현상도 경험적 자료를 수집할 수 있다. 둘 다 절차나 규칙을 준수하면 과학적 탐구가 가능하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고 있으면 문제 이제 크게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한번 볼까요? 구월 일 번 문제. 기억. 모기에 물리지 않게 해주는 특수 오일이 개발됐다. 누구에서 개발됐나요? 사람에 의해서 개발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사회문화현상이다라는 것. 주체가 사람이기 때문에. 니은, 사람의 젖은 피부에도 모기가 앉을 수 있는 것. 이건 누가 앉는 겁니까? 모기가 사람의 젖은 피부에 앉는 거죠. 그래서 자연현상입니다. 피부에 앉는 것을 차단한다. 누가? 특수 오일이 차단하는 거죠. 그래서 자연현상이다라는 것. 리을, 뎅기열과 말라리아 등 전염병이 발생한다. 전염병은 사람이 가치나 의지가 개입돼서 나타나나요? 아닙니다. 물론 뭐 그런 경우가 있다고 얘기는 나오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인위적으로 퍼뜨리지 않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자연현상이다라는 것. 자, 그러면 이제 자연현상과 사회문화 현상을 어떻게 구분한다고 그랬죠? 주체가 사람이면 사회문화 현상, 그렇지 않으면 자연현상. 즉 인간의 의지나 가치가 개입돼서 나타나는 현상을 사회문화 현상, 그렇지 않은 것을 자연현상이라고 한다는 것. 그러면 우리가 이제 차이점, 공통점, 그 관계를 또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일 번 필연성 뭐예요? 자연현상의 특징입니다. 필연성. 여기 나와 있죠. 이 번 확률의 원리, 확률성. 이거는 사회문화 현상의 특성입니다.
삼 번 가치 함축적 사회·문화 현상의 특성입니다. 사 번 보편성과 특성이 공존한다. 사회·문화 현상의 특성입니다. 오 번 인과관계가 불분명하다. 즉 상관관계가 나타나는 거죠. 이건 불분명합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요런 데 있는 거를 잘 설명이 될 수 있지만 이런 데 있는 건 잘 설명이 안 되죠. 무관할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인과관계가 불분명하다는 것. 그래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답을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요 개념만 확실하게 우리가 숙지하고 있고, 또 하나 인간의 의지와 가치가 개입되어서 나타나는 현상을 사회·문화 현상이라고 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자연현상이라고 하는데, 주체가 사람이면 사회·문화 현상, 그렇지 않으면 자연현상. 이것만 확실하게 기억하면 나머지 문제들은 다 똑같은 문제입니다. 실제로 이거 똑같은 양상이에요. 그래서 크게 어려울 것이 없다. 항상 또 일 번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일 번 문제로 출제된다는 것까지 명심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합시다.